안녕하세요. 수리지입니다. 자, y는 x분의 1의 그래프 위에 한 점 P, A, B죠. 자, P에서 y equal x에 내린 수선의 발을 Q라 그랬고, Q에서 x축에 대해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y equal x분의 1과 만나는 점은 R일 때 R의 좌표를 구하라 그랬네요. 그렇죠? 자, P점은 여러분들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, P점은 사실은 이거 연장을 하게 되면은 지금 만나는 점이 있을 텐데 x분의 1과, 그죠? 이 점과 이 점은 y equal x의 대칭이에요. 왜냐하면 y는 x분의 1이라는 그래프는 y equal x 이 직선의 대칭인 그래프이기 때문에, 대칭이기 때문에 이 점을 대칭시키면 바로 대칭점이 있어요. 대칭이 됐다는 말은 여기 점의 좌표, 이 대칭점의 좌표가 얼마냐면 b, a가 됐다는 이야기예요. 이 점과 이 점의 중점이 Q예요. 이 점과 이 점의 중점이, 그죠? 대칭점이니까. 그러면 x좌표는 얼마 나오냐면은 x좌표의 중점은 얼마 나오죠? 이 좌표와 이 좌표의 중점 a 플러스 b 한 다음에 2로 나눈 게 중점이 될 거래요. 그죠? 이게 여기 Q점의 x좌표. 자, 여기는 얼마? 2분의 a 플러스 b가 된다. X좌표가. X좌표를 대입시키면 y좌표 나오잖아요. 그렇죠? 여기다 x좌표를 대입시키면 이거 역수하라는 거니까, 그러면 y좌표는 얼마 나오죠? 이거 역수가 되니까 a 플러스 b분의 2가 되겠네요. 이건 2분의 a 플러스 b고, 그죠? 자, 그래서 답은 2분의 a 플러스 b, a 플러스 b분의 2, 1번이 되겠네요.